인이 됨. <laughs> 말뚝 박았누.
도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거야?
<laughs> 말뚝 시계 박았네. 역시 흑인들은 유쾌함. 시장 야, 측면 들어왔다. 1층.
우쇼. I'm pumping myself.
오, 응? 시장 사격. 빵.
아, 이거 지향성을 못해. 펌프 잠깐.
얘 뭐지?
아니
맞네.
어디야? 어, 여기 나이스 나이스. 빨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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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지금 눌러.
오, 어. 아, 왼쪽에 도미노 보느라. <laughs> 뭐야?
내가 탔어, 내가 탔어. 어?
어.
옆에 서있던 쫄다부터 탔어.
타보고 싶었나봐. 잘 태워줘. 이름이 뭐니? 오케이.
드러그 홀릭.
2레벨이거든? 뉴비야, 뉴비.
아, 이름 이름이지.
태하고 싶었나봐. 태워줘, 그냥.
드러그 홀릭.
우와! 멀티에서 탱크를 부르다니! 이 사람은 분명 19수인 게 분명해.
와, 네가 말하고선 좀 소름 돋지 않아?
왜?
실수를 스스로 말하다니.
근데 그 19수 바로 깔려주고. <laughs> 램장 키운다.
램장이라니. 벌써 애칭까지 정했어?
아니, 방금 떠오른 거야.
본부 확보 가능. 이 본부 확보 중.
아! 아, 족같다. MP7 안 써. 나와라, M4.
아니, 친구들 점령 안 해?
이 뒤로 가는 거 잡아줬다잉? 하나? 2층.
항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본부 확보 가능. 이동하라. 적 정밀 공습이다. 본부의 적발견 진입하라.
놈들에게 본부를 뺏겼다. 본부 교전 중. 무력화한다.
다 컷.
못 피했네.
본부에서 교전 발생.
오른쪽 계단 있는 입구 그쪽에 잔뜩.
본부의 적이다. 제거해.
난 없는 척.
본부가 무력화된다. 지원 병.
어디 불러야지?
다음 위치 전달까지 대기해.
잠깐만. 건물에 걸리는 거 아니야? 오!
본부를 확보해. 어서.
아, 미친.
본부의 적 발견.
안 된다. 예.
본부가 활성화됐다. 이동. 본부 교전 중. 현재 본부에 있다. 대기하라.
저렇게 되면 점령할 생각이 없는 거야?
아군이 본부를 확보했다. 본부 확보. 본부 교전 중. 철저히 경계하라. 본부를 잃었다.
공사장에서
본부를 무력화하고 있다. 아군이 본부를 점령했다. 아군이 본부를 확보했다. 하지만 지원은 없다. 본부 교전 중.
본부 확보. 아군이 본부 점령 중. 본부 교전 중. 본부 확보를 확보했다. 끝까지 지켜라. 기절 수류탄. 전문가 달성. 아군이 우세하다. 아군 보급품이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아. 아.
본부를 뺏겼다. 아군 보급품.
생각해보니까 우리 점령은 되고 있네?
밀리고 있지만 기회는 있다. 힘내.
아, 머리가 딸리는구나, 우리가. 나한테 갑자기 또 뺏길 뻔.
신규 위치 확인 완료.
RPG 두 번 쏘는데 아무도 못 죽였다는 얘기. 말대로 되겠다.
본부 확보 중. 아군 확장탄 접근 중.
아, 장교 때문에 아래 죽었는데 못 잡았어.
본부 확보 중. 아군이 본부를 확보했다. 하지만 지원은 없다.
크리스마스야. 뭐야, 공간에 있다고?
본부 교전 중. 적이 침투했다.
아, 다 틀렸다.
본부를 사수하라. 본부 교전 중.
본부 교전 중. 적이 본부를 무력화하려 한다. 아군이 앞선다. 전문가다. 본부 교전 중. 절반은 우리 승리다.
어우,
본부 교전 중. 적이 본부를 무력화하려 한다. 본부가 무력화된다.
나이스야.
집중. 본부를 잃었다.
뚫어있네, 한가운데. 아, 뭐야. 윌슨 안 쓴 거 또 윌슨 뽑았네.
다 됐다. 이동해.
킹태.
생존하라.
백도 냄새. 역시. 진짜
본부에서 교전 발생.
보급이나 불러야겠다.
본부를 확보했다.
뭐지?
아군 보급품 접근 중.
뭐지?
10초 다음 본부가 생긴다.
<coughs> 오지 마라.
대기해.
이 옆구리 찬 거 보인다. 하지 마라. 어? 어?
신규 위치 확인 완료. 상공의 교전 중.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종이야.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아군이 본부를 점령했다.
야, 치워라.
좋아, 이동 준비해.
치워라. 야, 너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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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뒤. 다시 날아가네.
아니, 보고품 계속 나와.
신규 위치 확인 완료. 이동. 아군 보급품 접근 중. 본부가 곧 이동한다. 준비해.
무기 바꾸고 있었는데 도저히 그럴 수가 없다.
새 본부를 구축했다.
야, 저건 진짜 너무한다, 아니야?
본부가 무력화됐다. 집 아군 보급품이다. 새 좌표가 뜰 때까지 대기해.
야, 그만해.
이렇게 멀리서 가만히 서 있는 거야. 그런 다음에 낙하산이 싸라생겨서
<laughs>
새 본부 위치 확인. 본부가 무력화됐다. 아군 보급품이다. 다음 위치 전달까지 대기해.
어. 야, 일자다, 일자다.
새 본부 위치 확인. 본부가 무력화됐다.
무수한 악재였어.
집결하라. 아군 보급품이다. 새 좌표가 뜰 때까지 대기해.
뽑았네. 아, 가라. 방금 봤다, 진짜.
아니.
가만히 떠가지고 뭐 하나 하고 보겠지.
본부를 확보해. 어서.